저는 방송국 KIBS의 김민지 작가입니다. 블로그 보고 전화드렸는데요. 혹시 블로그 운영자 디치한 후배님 맞으세요?
네, 맞는데요. 무슨 일이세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이번에 사진을 주제로 다큐멘터리를 기획하고 있는데요. 디치한 후배님의 사진이 저희가 생각한 프로그램과 맞는 것 같아서 섭외 요청하려고 전화드렸어요. 혹시 촬영에 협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제 블로그를 보셨다고요? <laughs> 의외네요. 촬영 언제부터 시작하는 건가요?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요.
아, 학생이시구나. 이번 주 수요일 어떠세요? 저희 제작진이 그쪽으로 찾아갈게요.
그럼 수요일에 경원대학교 비전타워 입구에서 보죠.
아, 네. 촬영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뵐게요.
Hey, sun setting down. 이제 달콤한 꿈을 꿀 준비를 해.
오늘은 비가 와서 실내 촬영만 하셔야겠어요.
아, 그러게요. 아쉽지만, 그래도 실내 촬영도 그만한 매력이 있어요.
This is chocolate truffles fall. Real chocolate
학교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사진 찍기가 지루하지 않으세요?
아, 아니에요. 저 학교에서라도 좋은 사진 많이 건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Setting down. 이제 달콤한 꿈을 꿀 준비를 해. 장미정원 젤리나무와 캐러멜 강이 흐르는 참 아름다운 풍경이구나. 모든 게 꿈처럼 느껴지겠지. Baby, trust me, really happening to you. 달콤한 향기가 이렇게 나는데. This is chocolate truffles fall. As you say there, real chocolate truffles fall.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제 진짜 집에 가시는 거예요?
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집에 가서 사진 확인해 보려고요.
달콤한 꿈을 꿀 준비를 해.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오늘 사진 촬영한 거 굉장히 궁금한데, 집에서 한번 확인 빨리 해보고 싶어요.
Close your eyes, I put magic spells. 포근한 솜사탕 구름 곰인형과 창밖을
여기가 경민 씨 작업실인가 봐요.
아, 네. 오늘 하루 건진 게 많네요. 이게 촬영이 제 삶의 낙이에요. 오늘 하루 촬영한 걸 보면서 하루를 정리하곤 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칠게요.
참, 작가님도 사진 찍어드릴까요?
아, 정말요? 감사하죠.
아, 이메일이 아직 도착을 안 했네. 아, 경민 씨, KIBS 방송 촬영 기억하시죠? 아직 사진들이 안 와서 그런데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아, 네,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네. 헐! 이게 뭐야?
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원래 이 사진들 뭐야?
이거 그 사람이 보낸 거라고?
대박이다.
그때 너네가 촬영한 사람 아니야? 이메일이 그 사람인데? 너네 제대로 촬영했어?
내가 섭외할 땐 이런 사진 없었는데?
난 이렇게 촬영 안 했어. 이걸 방송해야 해, 말아야 해.
당연히 안 되지. 이거 방송 나가면 우리 다 끝이야.
그렇겠지?
아니야, 요즘은 파격적인 게 또 사람들 관심 끌 수 있어. 방송하자.
아, 어떡해. 여보세요? 지금 저희랑 장난하자는 거예요? 이걸 방송으로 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방송이 장난인 줄 알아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진짜. 여보세요? 말 좀 해봐요. 내 말 지금 듣고 있는 거 맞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끊긴 거야, 만 거야?
<laughs> 작가님 사진이 한 장뿐이라 서운했나?